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day.
가자요. 냉라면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응.
어머, 우와, 예쁘다.
아, 이쁘다.
우와. 쟁미, 쟁미.
장미가 이렇게 크다고?
우와.
이거 아닌가?
뭐 한다고? 아, 그렇게? <laughs> 찍혔어?
뭐야, 이상해. 네.
뭘 찍고 있었다?
뭐, 뭔데?
<laughs> 뭘 찍고 있는 거야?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가 봐.
감사합니다. 서울 좋다.
응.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오, 바람, 바람. 빌 에반스도 셰프 베이커도 있고.
저기 신분증.
어디요? 요거야?
요거예요.
여기?
독주.
맞네, 맞네. 들어가도 되나? 우왕.
저희 다 이용하시고 출구 이용하실 때는 1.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 작년에도 오고 싶었는데.
오. 그니까.
안녕하세요.
오. 우와. 짱이다. 가스도 있고. 너무 멋있다. 뭐 마실래?
올드 패션드 하나랑요, neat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향이 벌써 난다.
얘는 버번이라서 바닐라 향이랑 견과류.
응. 견과류. 스탠딩해서 먹을까? 토스터 좋다.
응, 이거 살 거야.
우와. 아, 이거 살 거야?
여기, 상모? 상모도 와?
상모가 있어?
응.
언제 오늘?
언젠지 모르겠네.
챙겨갈까?
아, 올라가요.
아, 여기 이렇게 다 자리가 이렇게 있구나.
음.
<gasps> 멋있다. 2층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쪽으로 가면 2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가보자, 가보자. 와, 여기 또 자리. 만나니까 왔어.
클럽 이런 거는 아까 거기 있던 거기서 하는 것 같은데.
스테이지. 이게 달달하니 맛있어.
그래도 좀 그 향이 있지.
이게 Old Fashioned, 이게 5,000원이고 neat로 4,000원.
음, Neat. 음. 네, 얘는 버번 치고는 되게 부드러워. 버번은 원래 푹 쏘는 강렬한 타격감이 있는 버번이 있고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드처럼 부드러운 게 있는데 이건 부드러운 쪽에 속하는 버번이라서 그래서 좀 접근성이 쉽다 해야 되나? 그래서 얘가 45도, 46도 정도 될 거거든. 버번 치고는 약해. 버번은 보통 50도 이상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도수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나온 게 메이커스 마크 CS, Cask Strength. 근데 사실 버번을 cask strength라고 부르는 건 좀 안 맞아. Barrel proof라고 불러야 돼.
아.
미국은 barrel proof라고 부르고 유럽식은 cask strength라고 부르는데 버번인데도 cask strength라고 불러.
어.
그냥 이름 붙이기 나름이지 뭐. 그러니까 cask strength나 barrel proof의 뜻은 물을 섞지 않았다. 그 말인즉슨 고도수다.
고도수다.
Was I a fool to let you You know you love me, I know you care. You are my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뭐야?
얘는 골드러시, 얘는 시그니처. 바텐더 시그니처.
우와. 메이커스 마크다운 귀여운 잔이다.
밑에서 살 때는 이걸 만들어진 걸 파는 게 아니라 잔을 직접 거기다 담궈서
거기서 담궈줘? 미쳤다, 미쳤다.
그것 때문에 사는 거야. <laughs> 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 잔이.
아, 그러네.
왜냐면 이게 어떻게 흐르냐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나만의 시그니처가 되네.
그치, 그치.
매콤하다.
아니, 응, 매콤해.
상큼하니 맛있다. 약간 체리랑 코코넛이랑 뭐 이렇게 섞인 뭘까?
어, 어, 어.
이거 뭘로 만들었을까? 아, 이게 무슨 맛일까?
되게 근데 맛있다.
되게 뭐를 섞었는지 전혀 알 수 없게 만들어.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좀 북적북적해졌네.
몰리기 전에 즐기고 간다.
응. 재밌게 즐기고 갑니다. 이제 우리는 본 목적인 잔을 사러 갈.
본 목적.
<laughs> 본 목적.
내 목적은 잔이야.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잔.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와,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냥 여기다 찍으면 되나요?
아. 네네.
아.
오. 이거 진짜 자기랑 나랑 스타일이 다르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잔 이쁘다.
응.
이런 것도 있네.
너무 귀엽다. Cask strength 한정 판매 이거?
그게 있을지 모르겠네.
46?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Cask Strength 재고 있나요? Cask Strength 한 잔 하나 주시고요.
오.
Old Fashioned 잔 4개 주시고요. On the Rock 2개 주세요. Coaster? Coaster도 4개 주시고요.
4개?
Magnetic?
Magnet?
네. 아, 이것도 촛농을 저기서 하는 거구나.
키링 너무 귀엽다.
네.
On the Rock 두 잔.
혹시 그 magnet도 되나요?
네, 가능하세요.
아, magnet.
근데 기포가 좀 생길 수 있으세요.
아, 네.
네. 우와, 맛있겠네.
이거 우리 거구나.
응, 우리 거, 우리 거. 너무 예쁘게 잘 됐다.
그렇지.
이거 진짜 예뻐.
Cask Strength가 가격이 일반 liquor shop보다는 한 2만 원 정도 싸고, 저 46는 한 10,000원 정도 싸.
응. 아, 많아. 짜잔, 이제 집에 왔어. 자, 하나씩 까보고 있습니다. 잔을. <laughs> 우와, 이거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여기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담궈서 직접 만들어 주시거든요.
미쳤다.
<laughs> 직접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잘라서 이렇게 말려주시거든.
얘는 좀 잘라야겠는데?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만.
여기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됐고.
그러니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잔이라는 거에도 의미가 있지. 근데 이거 설거지를 어떻게 하나 모르겠네.
그치. 잔.
아, On the Rock 잔. 이거는 Old Fashioned 잔.
Old Fashioned 잔.
신기하다. 이게 이렇게 다 이렇게 찍히는구나. 이거만 살짝 여기는 살짝 조금 못생겨 살짝 뭐 묻었다.
그러네.
하지만 괜찮다. 그래서 magnet도 이렇게 찍어주시거든요. 근데 magnet은 이렇게 살짝 기포가 생길 수 있다고 사전에 물어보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이것도 마그넷.
얘도 그냥 깎게.
그리고 가서 우리는 그 strength도 한 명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이 조금 시세보다 저렴하다고 그랬지. 근데 하나 사왔는데요.
이미 있는.
저기 집에 하나 더 있으시면서 왜 사신 거예요? 왜? 왜?
사라 그래서야.
아, 참네. 이거 싸다고 한정 판매한다길래 그러면 사 했지. 집에 하나.
근데 봐봐. 잘 봐봐. Batch number 봐봐.
Batch number가 뭐야? 어딨어?
Batch number.
아, 응.
23-03이지. 얘는.
23-06.
Proof는.
Proof도 다르네? 우와, 그러네? 왜 다르지?
왜냐? 설명을 해줄게. Cask strength라는 거는 단일 cask에 넣은 술에 다른 물을 섞지 않고 그냥 그거를 그대로 담아낸 거예요.
응. 응. 네.
보통 위스키는 도수를 맞춰서 내보내는데 상품성이 있어야 되니까.
응.
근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물을 섞어서 도수를 맞추게 돼요. 근데 cask strength는 물을 섞으면 안 돼.
음. 음.
물을 섞으면 안 되니까 당연히 그 cask마다 도수가 달라지는 거지.
아, 다르겠지요.
그게 이거의 매력이라서 맛이 달라.
그렇구나. 아, 병마다 맛이 다르겠네?
병마다 맛이 달라요.
그러면 또 의미가 있네. 하나 더 사는 의미가.
그치. 이렇게 보면은 미묘하게 색도 조금 달라. 양도 조금 다르네.
양도 다르고.
누가 천사 자키들
네, 크리스마스 에디션 옷 입은 귀여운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총 잔 6잔, 그리고 coaster 4개.
6개.
이 coaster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coaster 이거, 기념품으로 찍어온.
너무 귀여워.
이야, 이거 다 번지는구나. 이거 적어놓으니까.
어.
알록달록해졌구나. 나는 깔끔해서 더 좋네.
난 이게 더 멋있어.
<laughs> 이건 인스타에 투표 올렸거든요. 여기가 조금 압도적으로 많긴 해. 가춘스럽게. 이게 좀 예쁜데. <laughs> 이렇게 구매를 해왔어요. 우리 집에 있는 것도 같이 끼우긴 했지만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가로 압생트도 하나 구매해서 왔습니다. 잔 세트가 같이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그 선배님 집에서 이 압생트를 처음 먹어봤는데 전 너무 제 취향이더라고요. 와. 어머.
얘도 그
오, 맞아, 맞아. 저것, 그래, 저것도 있었어. 여기 보면 압생트 마시는 방법. 그래서 보통은 물과 1대1 희석해서 마신다고 했고, 각설탕을 이렇게 녹일 때 여기에 그냥 설탕을 놓고 여기다가 한 번씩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Middle of the day. It was a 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the day.
The sun be so hot, I watch my love melt away.
어.
Oh yeah, say goodbye. I'm gone. Solid gone.